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사면이 됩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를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에 광야로 가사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에 데려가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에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으니 하였느니라 하시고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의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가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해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라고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의 기도의 제목은 생활의 염려에 매이지 않게 하소서. 이 부분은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 밤낮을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막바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가십니다. 그리고 사십 일간을 금식하십니다. 그리고 사십 일이 금식이 끝나고 나서 이제 금식하고 있는 도중에 사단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셔서 주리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와 같은 육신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모든, 어, 부정적인 것들, 그런 배고픔, 추위, 그리고 피곤함, 그리고 슬픔, 아픔, 이 모든 것들을 다 몸소 겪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슬픔을 체휼하셨다, 몸으로 경험하셨다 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 지금 사십 일간 밤낮으로 금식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주린 상태, 막 굉장히 연약한 그 상태에 마귀가 와서 시험합니다. 뭐라고 시험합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라. 유대 광야에 있는, 어, 그런 돌들은 마모가 돼가지고 유대인들이 먹는 그런 떡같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넓적하고 동글동글하게. 그래서, 어, 딱 보면 사십 일간 금식하면 모든 게 먹을 거로 보일 겁니다. 저도 한 일주일간 금식해보니까 머리에, 머릿속에 먹을 게 떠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면 떡같이 생긴 돌을 가지고 예수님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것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해라 라고 예수님께 지금 시험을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사단이 시험하러 왔습니다. 뭘로 시험하겠습니까? 제일 잘 먹히는 걸로 시험했겠죠. 그것으로 많은 사람들을 넘어뜨린 최고의 것들로 아마 예수님께 시험을 했을 겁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생활의 염려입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먹어야 살지 않습니까? 근데 사단이 그것으로 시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배고프지? 내가 지금 먹, 지금, 어? 배고파서 죽을 것 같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일, 그런 것보다 네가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다. 네 생활의 염려를 먼저 해결해라.
그런, 그런 걸로 지금 예수님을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리 가운데 사느냐, 하나님의 기준 안에 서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느냐. 무엇을 먹고 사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느냐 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먹고 살고 이 땅에 우리 삶을, 생명을 유지해봤자 결국 우리가 가는 곳은 어디입니까? 심판과 멸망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먹고 사는 문제, 거기에 매이지 아니하고 주시면 주시는 대로, 없으면 없으면 없는 대로, 그렇게 우리의 삶에 그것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주인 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기준에 부합할 수 있는 삶, 하나님이 인정하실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먹고 사는 문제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일에 걸림돌이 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느냐 하는 이 문제라는 것을 오늘 하루 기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사람들의 평가에 매이지 않게 하소서. 본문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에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제 첫 번째 시험이 실패한 것을 보고 마귀가 어디로 데리고 갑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그리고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날마다 이십사 시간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항상 사람들이 많았던 곳이 예루살렘 성전이었어요. 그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예수님께서 마귀가 뛰어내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뛰어내리시면 천사가 와서 안 잡아주겠습니까? 잡아주죠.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럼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 뿅 하면서 나타나서 뛰어내렸는데 천천히 여유롭게 슥 내려오더만 안전하게 착지를 하시죠. 그럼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야, 메시아가 왔다. 하나님의 사자가 왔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인기가 한순간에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성전에 있던 사람들이 누구, 누굽니까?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그 사람들 마음 한 방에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십자가의 길이 완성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명이 달성되지 않는 겁니다. 사명의 길을 갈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인정받아야 마땅한 분이셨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의 높임을 받으셔야 되는 분이 맞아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지금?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채우라는 겁니다. 세상에 인정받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보다 하나님의 사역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 이름이 높아지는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이걸 괜히 시험했겠습니까? 잘 먹히니까. 교만하지 않고 자기를 드러내고 겸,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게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가 인정받았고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라고 지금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박수치는 곳, 사람들이 다 가는 그 큰 길, 인정받는 길, 칭찬해 주는 길, 그 길 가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좁고 협착한 길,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시기로 작정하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그 사명의 길이 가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고 싶은 길로 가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유혹을 받습니다. 야, 그 길 가서 뭐하냐? 사람들이 인정해주냐? 사람들이 알아주냐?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박수치는 길을 가라. 그 시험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시험하지 마라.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사람들이 인정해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나도 이만큼 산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살고 있지 않는가?
남 부끄럽지 않는 그런 삶, 남에게 떵떵거리며 살고 싶, 살려고 하는 그런 삶, 혹시 그게 내 삶의 목적이지 않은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아도 주께서 인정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인정하신 그 사명의 길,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이루어가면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소서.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겸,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이제 예수를 가장 높은 산에 데리러 가서 천하 만국의 모든 영광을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 다시 말해서 제, 자기가 세상의 주인이란 겁니다. 나를 섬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세상을 섬기고 재물을 섬기고 다른 것을 하나님보다 더 높이라는 겁니다. 지금 세상은 무엇을 섬기라고 얘기합니까? 사단에게 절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촌스럽게. 너를 섬겨라. 자기 자신을 사랑해라. 자기 자신을 하나님처럼 여기라. 네가 중요하다. 하나님보다 네 감정이 우선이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다스리신 분이시며 우리의 삶의 주인이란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갈 때 이 기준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내 삶의 주인이 누구신가? 내가 누구의 소유인가? 돈의 노예가 될 것인가? 세상 사람들의 인정의 노예가 될 것인가? 내 자신의 노예가 될 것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혹시 내가 내 자신을 섬기고 있진 않았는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지 않았는지, 내 우상은 무엇이었는지 발견할 수 있게 하시고 그 모든 우상들을 깨뜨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왕의 자리, 우리의 통치자의 자리, 우리의 주권자의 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생활의 염려에 매이지 않길 원합니다. 사람들의 자, 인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장, 자랑과 어, 이생의 아니, 육신의 정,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매이지 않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의 주님, 우리의 주권자로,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면 이 사단의 공격에, 사단의 그 올무에 걸릴 수밖에 없고 어둠에 덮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거룩하게 주님의 길로만, 주님의 뜻으로만, 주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